시스템 행거 실용성 높은 인기 best3. 인홈즈 모던 드레스룸 시스템 행거 옷장을 소개합니다. 블랙 계열의 세련된 디자인으로 공간 활용도를 높여주는 선반형 구조가 특징입니다. 제품의 주요 소재와 크기는 상세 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으며 케이씨 인증을 받은 안전한 제품입니다. 조립이 다소 어려울 수 있지만 튼튼한 구조 덕분에 오랜 사용이 가능합니다. 다만 긴 옷을 걸기에는 제한이 있어 실용성을 고려해 구매하시길 추천드립니다. 전반적으로 고급스러운 외관과 실용성을 갖춘 제품으로 드레스룸 꾸미기에 적합합니다. 이 제품은 무료 배송 드레스룸 시스템 행거 조립식 행거입니다. 화이트 인테리어로 깔끔한 디자인이 특징인데요. 구공공 엑스 사공공 엑스 이공오오 밀리미터 위 넉넉한 사이즈로 다양한 옷을 수납할 수 있습니다. 조립식이라 설치가 간편하지만 조립 순서를 잘 지켜야 하는 점은 유의하셔야 합니다. 튼튼한 구조 덕분에 안정감이 뛰어나며 화이트 컬러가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립니다. 소비자 상담도 용이하니 궁금한 점은 언제든지 문의하시면 좋겠네요. 가성비 좋은 선택으로 추천드립니다. 모파인 이 단 이동식 행거는 대용량 수납 공간이 특징인 제품입니다. 튼튼한 철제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블랙과 화이트 두 가지 색상으로 제공되어 다양한 인테리어와 잘 어울립니다. 바퀴가 있어 이동이 용이하며 하단 수납 공간을 활용해 잡화나 가방 등을 손쉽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. 크기도 적당해 공간 활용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조립 또한 간편하여 누구나 쉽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. 실용성과 디자인을 모두 갖춘 이 행거는 가정에서 매우 유용하게 사용될 것입니다.